피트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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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트라인.
지사님 화이팅 화이팅. 와, 지사님 우상주. 와, 화이팅. <laughs> 와,
피트라인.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와, 지사님은 지금 물, 물통 들고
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 세상에.
뛰었어.
파이팅 파이팅
와,
다 왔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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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끝까지.
파이팅 파이팅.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누가 오냐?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어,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어, 어, 어.
다 왔어요. 끝까지, 끝까지.
자, 누가 오냐? 빨리빨리 오세요.
내려가면 끝, 내려가면.
네.
파이팅!
끝까지, 끝까지.
파이팅!
끝까지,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어요.
다 왔다, 다 왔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다 왔다. <laughs> 다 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힘들어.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오!
끝까지, 끝까지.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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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왔습니다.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와, 누구야, 누구야, 물 두고 뛰었어, 물 두고, 물 두고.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와.
끝까지, 끝까지.
어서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화이팅, 끝까지!
우후우후.
끝까지, 끝까지!
와, 애기들, 애기들도 잘 뛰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여기는 호수공원입니다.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호수공원. 육 킬로미터 달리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어머, 애기까지. 와, 대박, 대박, 대박. 야, 애기까지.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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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왜, 구, 왜 그룹장님 안 오는겨?
다 왔어요!
어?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보여, 보여? 안 보여? <laughs> 그룹장님 안 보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안 보여, 안 보여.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화이팅!
더 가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다 왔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파이팅!
파이팅!
올라가면 끝, 올라가면 끝, 올라가서. 어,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우리 이재덕 그룹장님께서
아직도 안 보여, 안 보여. 이재덕, 이재덕 피엠 골드 챔피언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요.
이재덕
안 보여요.
이재덕
이재덕, 이재덕 어디서 오는 거야?
오지 이재덕.
언제 와?
이재덕
예, 이제.
이재덕 어디 계시나 이재덕.
아.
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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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러브 러브 화이팅 피트라인 피트라인
피트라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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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아, 최영수 사장님도 아직 안 오네.
아자 아자 그거 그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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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수고하셨어요. 멋져요.
어. 완주, 완주, 완주. 우. 피트라인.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피트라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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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우 화이팅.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우 멋지다. 우 멋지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 유, 유튜브, 유튜브 나갑니다. 유튜브, 유튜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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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화이팅 화이팅.
육 킬로미터 월드비전 독일 피엠입니다. 피엠, 피엠, 피엠.
오
오, 오. 독일 피엠 화이팅. 피엠 화이팅. 피엠 피엠 화이팅.
화이팅.
피엠 피트라인. 와, 화이팅.
피트라인 화이팅.
피엠 화이팅. 피엠, 피엠, 피엠.
라인 피트라인
피엠 화이팅. 오, 대박.
피트라인 피트라인
피트라인 화이팅. 피티.
수고하셨어요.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피엠. 누구야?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와.
수고하셨어요. 화이팅. 화이팅.
안 보여? 아직도 안 보여?
피트라인.
P M P M P M P M P M P M.
P M P M P M.
독일 P M P M 화이팅 화이팅.
피트라인.
우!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피트라인.
오, 화이팅 화이팅. 와, 멋져 멋져 멋져.
오!
저 뒤에 오나 맨 뒤에 오나. <laughs>
파이팅! 파이팅! 아자! 파이팅! 수고하셨어요. 멋지다.
화이팅 화이팅.
피트라인! 오!
<laughs> 피트라인 화이팅. 어이구, 어, 이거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와, 와, 물 들고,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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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 그룹장님!
아, 국장님 이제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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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제더! 이제더!
아!
아니, 더 가셔, 더 가셔야 돼, 더 끝까지.
아! 어, 굴- 굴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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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고 여기 한번 보고. <laughs> 와! 자, 완주 완주. 어, 골드 챔피언 거의 완주했습니다. 야, 역시 칠십이 세 노장은 어 건강합니다. 피엠을 만나 건강합니다. 화이팅입니다.